안녕하세요. 하우스 리포터입니다. 오늘은 주상복합 아파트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상복합 아파트는 일반적으로 주거단지가 자리하는 장소에는 기본적인 인프라가 갖추어지기 마련입니다. 단지 내에 상가 건물이 들어오고 그 안에 적당한 규모의 마켓이나 식당, 세탁소 등이 들어서면서 생활의 편의성을 어느 정도 보장받을 수 있죠. 하지만 너무 외곽에 지어지거나 규모가 작을 경우 인프라의 한계가 뚜렷하고 주 도시로의 이동이 편하지만은 않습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문제가 되지 않는 주거 형식이 바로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주상복합 아파트 장단점 중에서 장점에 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주거 방식의 특징을 살펴보면 아래쪽에 상업시설이 자리 잡고 그 위로 주거시설이 자리 잡는 실용적인 모습으로 구성됩니다. 이런 방식이다 보니 주로 상권이 발달한 도심 속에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일반적으로 교통이 편리하고 쇼핑몰이나 식당과 같은 생활에 편의를 주는 다양한 인프라가 대부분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 때문에 이런 편의시설을 해당 세대 안에서 모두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편안한 복장으로 외식을 즐기고 돌아오는 등 생활 속에서 편리함이 체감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주택들이 철근 콘크리트 방식으로 지어지는 것과 달리 주상복합 아파트는 철골 구조 방식으로 지어지게 됩니다. 이런 방식은 내구성이 높아서 건물의 기대 수명이 다른 주택들보다 긴 장점이 있습니다. 거기에 그치지 않고 구조의 차이 때문에 층간소음도 상당히 적기 때문에 생활하는 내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유지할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지가 좋은 만큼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가치 상승이 예상되기 때문에 주거 생활을 누리면서 금전적인 이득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상복합 아파트 장단점을 보면 거주를 하는 데 있어 충분한 메리트가 있다는 점을 알 수 있겠지만 이처럼 좋은 점이 있는 만큼 반대로 그렇지 않은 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1층이 상가이다 보니 유동인구가 많다는 점은 사람에 따라서 선호하지 않는 경우가 있고 보안에 더 신경 써야 한다는 점이 단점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관리비가 비싼 부분도 눈에 보이는 단점이죠. 하지만 보안에 신경 써야 하고 관리비가 비싼 만큼 외부에서 들리는 소음이나 보안에 관한 부분을 다양한 방식으로 보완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은 내려놓아도 좋겠네요. 도심 속 인프라를 모두 누리면서 생활하고 싶으시다면 이런 주거 형태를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